안녕하세요. 혜리 아이엘츠 가이드 혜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Writing Task 원과 Writing Task 투에 대한 강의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Task 원과 Task 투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강의가 스물여덟 개예요. 그래서 처음에 여덟 개 강의는 Task 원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스무 개는 Task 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교재는 이렇게 아이엘츠 십오로 하고요. 우선 Task 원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보시게 되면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그래프가 있습니다. Academic은 IELTS 그래프를 보고 백오십 자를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총 네 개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당 강의가 두 개씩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 제가 두 개로 만들었냐면요. 하나로 만들면 너무 강의가 길고 그 다음에 planning하는 법, writing하는 법, 제가 각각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로 부담 없이 강의를 만들었거든요. Planning하는 법 따로, writing 하는 법 따로 각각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IELTS Writing Task 원은요. IELTS Writing Task 원을 한 번도 백오십 자를 써본 적이 없다. 즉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점수가 계속 정체돼요. 오 점 오나 육 점에서 많이 정체가 되시는데요. 사실 이거는 Writing Task 투 때문에도 가능성이 있지만 Task 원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Task 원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반드시 이십 분 이내에 백오십 자를 꼭 완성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목표 점수가 적어도 육 점에서 최고 한 칠 점 정도 된다. 강의가 적합합니다. 어떤 그래프를 커버할 거냐면요. 우선 라인 그래프, 바 그래프, 그 다음에 프로세스가 있고요. 그리고 mixed graph가 있어요. 그래서 파이와 테이블이 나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네 가지 그래프를 planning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다양한 어휘와 문장 구조를 써서 점수를 높일 수 있는지 한 문장 한 문장 한 문장씩 저랑 같이 어떻게 문장 구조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또 배우실 예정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시간 관리하는 법도 같이 배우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저랑 같이 문제를 같이 읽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같이 보고 planning을 하고 그 다음에 큰 특징 잡는 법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끝까지 저랑 한 문장씩 쓰면서 중요 표현과 어휘와 문법과 영작 연습을 동시에 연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학습 시간을 적어도 사십 분에서 최대 한 시간까지 잡아놓으시기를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제가 또 팁으로 어떻게 이걸 효율적으로 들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자, 아이엘츠 이게 십오이잖아요. 근데 십사도 있고 십삼, 십이, 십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교재랑 병행해서 만약에 내가 라인 그래프로 오늘 배웠잖아요. 그러면 다른 라인 그래프를 찾아서 그걸로 같이 연습을 하면 금상첨화입니다. 자, 그러면 Task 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Task 투는요, 이백오십 자를 사십 분 이내에 써야 되는 거예요. 즉, 에세이를 써야 되는 겁니다. 자, 테스트 원에서 자, 테스트 원에서 여기는 라인 그래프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Task 투라고 이렇게 에세이로 써야 되는 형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랑 같이 커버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총 스무 개의 강의가 있는데요. 왜 스무 개의 강의가 있냐면 테스트 하나당 다섯 개의 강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플래닝, 서론 쓰는 거, 본론 첫 번째, 두 번째, 결론 이렇게 총 다섯 개의 강의로 제가 쪼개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강의를 부담스럽지 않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만들었으니까요. 하나하나씩 저랑 같이 차근차근 상세히 그 다음에 어떻게 쓰는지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 IELTS Writing fifteen Task 투는요. 마찬가지로 IELTS Writing 에세이를 써본 적이 없다. 그리고 이미 시험을 치렀는데 영 점 오 점에서 일 점이 더 필요하신 분, 그 다음에 또 정체가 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Writing Task 투에 조금 더 집중해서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저 선생님 아이디어가 너무 부족해요. 시간이 부족해요. 이런 분들에게도 정말 적합한 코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할 거냐면요. 자, 문제를 읽고 저랑 같이 분석을 할 거예요. 문제 읽는 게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문제를 그냥 한 번만 읽으시면 안 돼요. 급하다고 빨리 읽고 써버리면요, 점수는 떨어지고 아니면 그대로 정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랑 같이 문제를 읽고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떻게 키워드 잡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아이디어를, 즉 플래닝을 어떻게 짜는지 저랑 같이 배울 예정이에요. 그리고 서론을 쓰고 본론을 쓰고 결론을 쓰고 그 다음에 체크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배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거의 한 십 년 동안 아이엘츠를 가르쳐 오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쌓아온 제가 IELTS writing에 있어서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점, 그 부분에 있어서 큰 팁과 조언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표현, 특히 예를 들면 disadvantage의 다른 표현 이런 거를 다양하게 배울 거고요. 어떻게 하면 paraphrasing을 잘 할 수 있는지 이게 가장 힘들어합니다, 학생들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하나하나씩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코스를 시작하기 전에 숙제를 내드릴 건데요. 자, IELTS Writing Task 원과 Task 투가 있잖아요. 그러면 시간을 재지 않고 써보세요. 백오십 자를 완성하고 이백오십 자를 내가 얼마의 시간이 걸리는지를 한번 꼭 완성시켜 보세요. 아시겠죠? 얼마의 시간이 걸렸는지 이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점점 줄여나가는 거거든요. 온전히 부담을 내려놓고 점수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완성시키겠다라는 목표로 한번 꼭 적어보고 꼭 글자 수를 한번 채워서 적어보도록 하세요. 컴퓨터 시험으로 보시면요. 당연히 타이핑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페이퍼 기반으로 만약에 아이엘츠 시험을 본다고 하면 writing 꼭 적으면서 연습해야 되는 거 아시죠? 자신의 포맷에 맞게 한번 꼭 숙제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강의를 듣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writing 강의에서 보도록 할게요. 바이!